내가 가고 싶은 미술대학 모의지원 해보기. 미술넷에서는 내가 지원할 학교에 가지원을 해보고 전년도 평균 점수와 내 점수를 비교하여 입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미술넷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을 해야 내 점수를 입력한 내용이 남아있답니다. 회원가입을 하셨으면 입시 분석 카테고리로 이동합니다. 먼저 내 점수를 입력해야겠죠? 점수는 원점수를 입력합니다. 가채점 점수로 모의 지원을 해본 후 수능 점수가 발표되면 실채점 점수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제2외국어의 점수가 없으면 0으로 표기된 점수를 없애야 등록이 된답니다. 12월 2일 이후 실제 수능 점수를 수정하고 실지원을 누르게 되면 실지원 학생 수를 알 수 있습니다. 내 점수를 등록하였고 이제 내가 희망하는 학교를 찾아볼까요? 대학 검색에 들어가시면 지원은 가지원과 이동, 실지원으로 나눠지는데요. 내가 희망하는 학교에 가지원을 해보고 같은 군의 다른 희망학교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은 단 3번밖에 기회가 없으니 신중히 판단하여 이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동을 할 때에는 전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점수를 캡처하시거나 적어두셔야 합니다. 이제 가상지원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가군의 서울지역 성신여대 서양화과를 모의 지원해 보려고 합니다. 가지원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평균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가지원을 하면 평균 점수와 가지원 인원수, 대학별 내 점수가 나옵니다. 성신여대 서양화과의 평균 점수는 181.38이고 내 점수는 230점입니다. 평균 점수보다 내 점수가 높으니 지원해 볼 수 있겠네요. 이동을 할 때에는 전 데이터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점수를 캡처하시거나 적어두셔야 합니다. 만약 다른 학교의 평균 점수가 궁금하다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가군 서울에 있는 숙명여대 서양화과로 지원을 해보겠습니다.
가군 숙명여대 서양화과의 평균 점수는 263.28이고 대학별 내 점수는 328점으로 64점이 더 높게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내 성적으로 가능한 미술대학은 성신여대 서양화과보다 숙명여대 서양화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아직은 가지원 상태이기 때문에 실성적표가 나온 후 내가 가고 싶은 대학교에 가지원을 해보고 최종 결정 후 실시간 지원까지 해보면 입력하는 학생에 따라 대학별 내 점수의 변동사항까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자료는 전년도 평균 성적을 이용한 비교 자료이고 실기 성적이 제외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미술넷 앱을 연결하시면 같은 방식으로 지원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인터넷 주소창에 misul.or.kr로 접속하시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입시 뉴스, 입시 이야기, 미술 동영상, 학과 가이드, 갤러리 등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